안녕하세요. 난희입니다. 오늘은 스포밴드를 이용해서 어깨, 등, 가슴까지 같이 동작을 할 수 있는 동작을 이 유정쌤하고 같이 해볼 건데요. 자, 한 손에 고리를 이렇게 낄 거고요. 반대쪽 다리에, 그쵸? 끝고리에 발을 끼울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시작은 어깨선으로 가실 거고요. 고리를 낀 팔을 어깨선으로 가실 거고, 요 팔꿈치가 어깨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끔 어깨선 내지는 어깨보다 살짝 높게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반대쪽 팔은 옆구리를 짚어주실 거고요. 거기서 등을 펼 거고 복부의 긴장은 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자, 어깨가 벌써 팔꿈치 팔을 들었기 때문에 어깨는 수축이 되어 있을 거고요. 거기서 팔을 사선 위로 뻗어내면서 쭉 뻗어내면서 등 가슴을 활짝 여실 거예요. 거기서 다시 한 번 더 접고, 그렇죠. 어깨, 팔 늘어나는 거 유지해 주시고 상체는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요렇게 발 고리를 낀 사선 앞쪽으로 뻗어내 주셔서 요 가슴 쪽에 수축을 느껴주실 거예요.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팔꿈치 제자리, 그대로 다시 열고, 열면서 가슴 활짝, 등 수축, 그대로 다시 팔꿈치 고정 한 상태에서 다시 팔 사선 앞으로 보내면서 어깨, 가슴을 수축을 하실 거예요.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지켜주실 거고요. 복부는 긴장 유지해 주실 거예요. 그대로 다시 팔꿈치 옆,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팔 뻗어내고, 다시 한 번 더 팔 접고, 그대로 가슴 조이고. 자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깨 힘 살짝 풀어주고요. 그렇죠. 자, 요거를 뒤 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선 유지해 주시고요. 자, 이때 등이 말리지 않게끔 항상 어깨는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, 복부 긴장, 그 다음 무릎 관절의 힘을 살짝 푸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하나, 사선 위로 뻗어내면서 이때 가슴 활짝 열면서 살짝 사선 뒤로 보내주시면 요 등 부분이 수축을 꽉 해줄 거예요. 자, 그대로 다시 정면, 그대로 사선 앞으로 보냈을 때 등이 따라가지 않도록 어깨 등판은 유지를 해주셔서 쭉 뻗어내면서 가슴을 꽉꽉 모아주세요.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둘, and 뻗어내고, and 그대로 다시, and 그대로 다시 쭉. 그렇죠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힘들어도 좀만 더 힘내세요. 하나, 둘, 셋, and 넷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자, 어깨 힘 살짝 풀고, 자, 힘들 때부터가 시작입니다. 자, 한 번 더 가요. 둘, and 둘 했을 때 가슴 활짝 등 수축, 셋, and 가슴 꽉 조여주세요. 그렇죠. 잘하셨어요.